일단 내가 오래간만에 복귀 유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토트넘은 버릴 때가 됐어. 자, 받을 거 좀 다 받아보자. 역시 오래간만에 오면은 도, 이게 이런 거 많이 준단 말이야. 아, 좀 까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아유, 오천만 원이나 줬어? 야, 뭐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내가 지금 십사억 정도 있네요. 어, 잠깐만, 이런 거 좀 사용해보자. 그냥 까는 거지 이거는? 뭐, 뭐, 뭐 랜덤으로 뭐 나오는 거 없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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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상자깡을 일단 좀 해보자. 야, 씨피는 어디다, 어디다 쓰는 겁니까? 어, 일단 돈 있는 것만 좀 다 까보자. 돈 있는 것만 좀 다 까고. 와, 씨. 얼마 주냐? 사백? 존나 없어 보이네. 일단 뭐 깔만한 건 다 깐 거 같고, 이거, 이거 삼천만 원. 이건 그냥 삼천만 원 주는 거지? 오십? 개 씹새끼들 또 지랄하네? 삼천만. 그래. 음... 뭐 일단 한번 까봅시다 여러분들. 어. 자, 일단 이거부터 좀 까봅시다. 이거 요, 욕심 안 말할게. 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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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씨부레 이거 뭐. 어디 뭐 씨발 돈순 어디 안 가네. 아, 돈순 어디 안 가. 이제 시작이야. 괜찮아. 이거 뭐야 이거? 훈련 교재는 뭐야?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이거 한번 보자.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자, 열어봅니다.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아, 어, 달리면 좋은 선수 아닌가?
Dripping like desire, set my heart afire.
마티웨 드비시. 어, 좀 괜찮은 새끼인가요?
Heart on fire.
어, 괜찮은 것 같은데?
Set my heart afire.
야, 능력치 좋은데 왜 별로야? 아, 쓰레기야? 어, 일단 알겠고요. 자, 갑니다. 아, 이러고 걸어 나오면 이거, 아, 왜 다 프랑스 새끼들만 나와? 왜 갑자기 씨발 앙리가 왜 나와? 아, 가격이 씨발 사백만 원밖에 안 돼. 이탈리아 가투소? 아, 나 너무 쓰레기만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제발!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e thrill.
어, 달린다! K리그야? 누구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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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우리 상철이 형님. 와, 미쳤다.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얼마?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이억 사천짜리인데. 와, 우리 상철이 형님. 갑니다. 어, 달린다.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라모스! 야, 라모스도 좀 괜찮잖아. 라모스 좋은 거 아닌가? 라모스, 라모스. <laughs> 음. 자, 갑니다. 야, 좋은 거 많이 주네. 달려! 아, 또, 또 한국이다. 누구야? 설영우는 누구야? <laughs> 아, 설영우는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응. 뭐야, 이거는 방금 뭐, 뭐 얻었지? 응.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더 갑니다. 아이씨. 터키야? 뭐야, 누구야? 얜 누구야? 아이씨, 나가, 이씨. 이제 뽑을 건 다 뽑았나요? 아까 뭐 씨피스라는 거는 어, 어디서 쓰면 됩니까, 여러분들? 상점에서. 오, 나 이천 에프씨나 있는데? 아, 여기서 제발 좋은 거 떠라, 제발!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어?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아, 깜짝이야, 씨발. 야, 저 오억 괜찮은 거 아닌가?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어, 나 오억짜리 하나 떴는데? 별로야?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어, 아, 씨발.
Heart on fire.
아,
Set my heart afire.
아, 오억, 오억짜리 얼마야?
Yeah.
삼억? 삼억, 그래. 얼마야? 사억! 일단 육억 육천. 일단 육억 육천 얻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일단 육억 육천 얻었고요. 와, 여러분 저 지금 십이억 있습니다. 나 피파 하면서 이렇게 많은 돈 처음 만져봐. 자, 저는 이제 파리 생제르맹 메시가 와, 왔으니까 이제 파리 생제르맹으로 한번 맞출 건데, 자, 일단 메시부터 한번 좀 가봅시다. 메시 엘에이치 시즌 삼 강 갈게요. 삼 강. 오케이. 음바페, 그 다음에 네이마르 삼 강. 오케이. 오! 야, 팀 너무 좋아 보이는데? <laughs> 드디어 저의 스쿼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한 판만 그냥 일단 컴퓨터랑 하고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이랑 한 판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좀 출정, 출정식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팔 차 시즌 시작. 시끄럽고 친선 경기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들. 아, 공식 경기로 하자. 야, 무무무 새끼가 있네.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친선 경, 아, 이거 뭐야, 이거 경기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상대팀 다 오카네, 씨부레. 나를 너무 족같이 보는데. 뒤졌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와!
프리미어리그 팬들의 성지 올드 트래포드에서 전해드립니다.
어이, 느낌 좋아요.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인 팬들이 보유한 맨체스터에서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 아, 오래간만에 피파 하니까, 야.
마두
어, 느낌이 뭔가,
프랑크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공격하던 선수는 너무 아쉽겠습니다.
아! 아, 좀 내가 좀 이, 일단은 손 좀 풀어야 되니까.
오르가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어, 이 새끼, 야, 잘하는 애인가 보다.
리카르도 카카. 카카 언제나 예술적인 패스.
메시야, 메시야. 메시 한번 보여줘.
리오넬 메시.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까!
메시.
아하! 이거지! 이게 메시지! 이게 앙까라 메시! 앙까라 메시! 앙까라 메시!
저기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laughs> 아, 이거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어, 강하게 아니거든요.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베르나트가 나타납니다.
어, 들어와, 들어와. 난 어차피 급한 거 없어. 나와.
베이날둠을 거쳐갑니다.
아, 뭐해! 어!
아,
베이날두!
살아있었죠?
뽀록샷! <laughs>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성공합니다.
야, 어떤 새끼 처박아 들어갔어!
그냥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열렸네요.
<laughs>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절묘합니다.
꼭 굴리트 같은 거
실패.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쓰더라, 못하는 애들이.
결정적 기회. 굴리트, 아, 옵사이드죠.
아, 옵사이드 좋구요. 응.
하키미가 움직입니다. 로빙 패스.
그렇지.
라모스가 태클로 공 따냅니다.
뭐해, 병신아! 아니, 저거는 병신?
열렸죠. 슛!
넌 오늘 안 되는 날이야, 이 새끼야.
베라티인데요.
<laughs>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크로스 기회.
아, 아깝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베이날두! 야, 베이날둠이 좋네.
베이날둠이 나타납니다.
네이마르!
열렸습니다.
그렇지요! 캐리어 음바페! 아, 너무 못한다, 저 새끼.
아, 또 들어가는군요. 계속된 실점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감독의 전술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아, 너무 못해.
야, 정말 좋은 타이밍에서 나온 추가골이에요.
아, 나가나요, 나가나요?
멋진 골입니다.
나가야죠, 쓰레기 같은 새끼. 어, 자신감 없는 새끼. 끝까지 못하는 새끼. 스포츠 정신 없는 새끼. 어, 나가야죠, 나가야죠. 겁쟁이 같은 새끼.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어. 아, 바퀴벌레 마냥 스-, 지금 끈질기죠? 엄크 떴죠, 지금 이 새끼?
셰브첸코입니다.
뭐? 아니, 뭐해, 이 새끼들아!
굴리트 짧게 갈지 길게 갈지 코너킥.
줄빠따 씨부레 한 대씩 맞아야 되나, 이거, 씨. 정신 놨네, 이거 이겼다고. 아, 못하는 새끼가 시간은 오지게 끄네, 또, 씨부레, 이거, 씨. 야이씨! 빨리빨리 좀 해라. 아씨.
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또 한 번 코너킥.
아, 그건 좀 그만해. 끝났어, 끝났어. 휘슬 불어! 그렇지.
드디어.
<laughs> 아, 꼭 못하는 새끼들이 그 굴리트 쓰고 말이야.